우리 찬송 이백팔십사 장 부르시면서 이월 토요한마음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게 한량 없던 우리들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정결하게 씻어 세상 근심 구름 한곳 없어지니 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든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한승엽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님의 지켜주심 안에서 평안한 안식을 하게 하시고 이렇게 고요한 새벽 시간에 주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아직 잠들어 있는 이 시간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모여 오로지 주님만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상을 살며 복잡했던 마음을 정돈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꿇어 엎드린 우리들에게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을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 평안하라고 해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주님의 평안과 위로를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연약하고 흔들리는 마음이 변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변화되고 다시 세상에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불철주야 애쓴 목사님의 마음을 들을 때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생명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굳어있던 우리의 심령에 기쁨과 생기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눈물의 씨앗을 뿌릴 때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이 머무는 교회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은혜로운 새벽에 불 밝히고 새벽을 깨워 예배 드리고 돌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아직 추운 길을 가야 하는 그 마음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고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채워주시고 돌아가는 그 발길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늘 우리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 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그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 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왕을 세울 때의 규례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왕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 신명기의 말씀이 모세의 마지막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을 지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지금까지 모세는 이스라엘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살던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는 바로 왕이 존재했지만 이스라엘에는 왕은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 명령을 수행하는 모세, 즉 그들이 선지자라고 불렀던 모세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모세 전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있었는가? 그때에도 왕은 없었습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사는 동안은 포로 생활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고, 사백삼십 년 전에 야곱이 칠십 명을 데리고 애굽에 들어갈 때에도 왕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야곱과 요셉과 또 그의 위에 이삭과 그리고 아브라함과 모든 사람들은 왕이 아니었고 각 지역에 있는 부족들을 대표하는 족장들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고 왕이 없는 채로 여기까지 잘 왔다는 겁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사막을 지나면서도 그들에게는 왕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 목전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혹시 혹시라도 너희 마음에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길지 모른다. 그러니 그때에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미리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우리도 왕이 필요합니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하셔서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제 뒤에 성경을 계속 보겠지만 사무엘서를 보면 사무엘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찾아와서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할까? 거기에 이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변의 나라들을 보니까 항상 모든 전쟁에서 왕이 앞장서서 전쟁을 이끌었다. 그런데 그렇게 왕이 전쟁을 이끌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승리해서 많은 것들을 빼앗아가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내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왕이 있으면 더 이상 침략받지 않고 더 이상 우리의 물건을 빼앗기지 않고 더 이상 우리의 자손들이 포로로 끌려가지 않을 것이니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때에도 그들이 직접 왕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그들이 누군가를 한 명을 선정해서 투표를 한다든지 뭐 방법을 통해서 왕을 세울 수 있었겠지만 그들은 직접 왕을 세우지 않고 사무엘에게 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왕을 세울 때 그것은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서 왕을 세워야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규례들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 왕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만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민족에서는 절대 세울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십오 절을 보시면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나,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세워야 된다 라고 말씀하죠. 뒤에 보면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다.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이스라엘 사람이어야 한다. 내 형제 중에 한 사람이어야 한다. 두 번째는 십육 절을 보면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 병마는 병사와 말을 의미합니다. 당시 병사와 말은 군대, 이, 어, 군대의 힘이 얼마나 센가를 표현하는 단적인 숫자입니다. 병사가 몇 명인가, 그리고 말을 몇 마리를 가지고 있는가가 그들에게 매우 중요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필요한 이유는 단적으로 말하면 전쟁 때문입니다. 그러면 전쟁을 이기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군인이 많이 필요하고 병사가 많이 필요할 것이고 또 기동력을 위해서 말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에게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는 왕은 전쟁에 능하고 병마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 왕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왕은 병마를 많이 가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칠 절을 보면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라. 이게 세 번째 조건입니다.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 이 아내 때문에 왕의 마음이 미혹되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네 번째 조건은 그 뒤에 보시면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은금, 재물이죠. 왕에게는 당연히 재물이 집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극이나 예전의 영화들을 보면 왕은 매우 부유합니다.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을지언정 왕은 많은 음식들을 먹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시는, 말씀하신 왕은 은금을 많이 가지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조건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은 재물도 많고 그 재물 가지고 병사도 많이 키워내고 또 주변 나라에서 말도 많이 수입해가지고 군사력을 키우고 그러면서 그 힘을 가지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왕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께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리하여, 그리하면, 그리하면이라고 되어 있죠. 앞에 세 가지의, 네 가지의 조건을 지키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왕이 겸손한 것, 그리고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왕을 세워서 전쟁에 승리하는 게 중요한 목적이고 그게 왕을 세우는 이유이겠지만, 하나님이 왕을 세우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서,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아서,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나라를 통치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는 사람이 원하는 지도자와 다른 모습입니다. 이것의 대표적인 예, 사람이 원하는 지도자는 사울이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는 다윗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지긴 했지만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던 왕입니다. 키도 크고 머리도 어, 키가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더 많았다. 그리고 매우 준수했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사울의 마지막이 어떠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뿐만 아니라 그가 나라를 통치하는 과정에서 나라가 얼마나 힘들어졌는지, 그리고 그의 생각대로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으로 마음대로 나라를 통치했고, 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이방신을 섬기고 수많은 접신하는 사람들, 점술가들을 나라에 세웠던 모습들을 우리는 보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고 교만하지 않았고 겸손하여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통치하는 왕, 그런 왕을 하나님이 원하셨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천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이라고 하는 또 다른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 공동체마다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 지도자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는 과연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세워진 것인가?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가를 우리는 반드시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목회자가 겸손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그 뜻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를 온전히 이끌어가지 못한다면 그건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목장 안에서 목장의 리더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분들이 지금은 부족하고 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하나님이 그분들을 세우셨다라고 믿습니다. 부족하고 나약한 것은 하나님이 채우실 것이고, 그분들의 마음이 겸손하여서 그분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여러분의 목장을 잘 이끌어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을 남편으로, 여러분을 아내로, 여러분을 부모로 세우셨다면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가족들을 돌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가족들을 이끌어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저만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믿음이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각자의 공동체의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직접 친히 세우신 사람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신 여러분들은 무엇보다 오늘 이십 절의 말씀처럼 겸손하여서 교만하지 아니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저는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했던 그 말씀이 너무나 좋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제 그 고백이 저의 고백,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셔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곳이 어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낮고 낮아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곳을 섬기고 그곳을 변화시켜가고 그곳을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로서 이월 한 달 믿음에 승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월 한 달을 시작하며 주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 토요 한마음 새벽 기도 가운데 함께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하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며 주님이 내시는 그 길을 걷게 하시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따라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한 분 한 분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셨고 가정을 위해서 직장과 모든 삶의 터전과 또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지도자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그 마음대로 낮고 낮은 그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치우치지 않고 주님 오직 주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그 모든 공동체를 돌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세상에 전해지고 나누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자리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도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이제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이월 한 달 주님의 손 붙잡고 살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답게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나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족들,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전쟁의 아픔 가운데 있는 수많은 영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함께 공동의 기도 제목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어, 교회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가정, 직장, 사업, 자녀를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함께하는 한 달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또 한 해 동안 우리의 가정과 목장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이 머물게 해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들 소리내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그리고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